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다음 주래요. 친구들, 고스트워가 업데이트 됐습니다. 영상에서 확인했던 리온, 얼티밋 구미호, 얼티밋 불가사리, 그리고 여기 담장에서 지켜보는 얼티밋 치생과 얼티밋 만티코어. 와우, 얼티밋 만티코어 너무 멋진 거 아닌가요? 이거 꼭 갖고 싶습니다.
겜스넥.
고스트워에 들어왔는데 설문조사 이벤트를 하네요. 친구들, 열세 개 질문에 답만 하면 되니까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번 영상에서 보라색 카드라서 각성한 리온일 줄 알았는데 뭐야? 그냥 리온이었네요. 미안해요, 친구들. <laughs> 리온 서포터는 스페셜 패스권을 구매하면 그냥 줍니다. 만약 이거를 살 돈이 없다. 그럼 여기로 들어오세요. 강림 리온 서포터가 없어도 이 이벤트 모드에서는 가능합니다. 졌지만 아무튼 여기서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된 고스트는 얼티밋 불가사리가 아니라 얼티밋 치생이 먼저 나왔습니다. 얼티밋 치생은 요 설날 코인, 이 용돈 오백 개를 모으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치생의 능력은 필드의 어느 곳에나 소환할 수 있고 얘를 빨리 죽여서 없애는 게 좋습니다. 치생이 깨꼬닥하겠죠? 이때 같은 라인의 모든 적을 삼 점 일 초 동안 눈을 멀게 하는 거죠. 공격을 해도 아무런 공격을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설날 코인으로는 얼티밋 치생 말고도 다른 것도 구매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면 설날 코인 백 개로 얼티밋 캡슐 십 회 뽑기가 가능한데 한번 해볼까요? 오오오오오오 대박! 얼티밋 구미호가 나왔습니다. 친구들, 이건 비밀인데 제 아들도 이걸 했는데 얼티밋 구미호가 나왔습니다. 왠지 이건 무조건 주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친구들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믿자야 본전 또 다른 얼티밋 고스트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럼 구미호는 어떤 능력을 가졌냐? 소환 시 라인 전체의 적을 삼 점 일 초 동안 내 부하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십사 퍼센트 확률로 공격하면 또 내 팀이 되는 거죠. 얼티밋 구미호는 원거리라서 가운데에서 공격을 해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리온의 스킬 중에 저는 옛소드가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왜냐? 선택한 라인에 다섯 개의 얼음 기둥이 생성이 되는데 이 기둥을 다 없애야지만 내 타워에 도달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음에 드는 스킬은 헤세드. 빛의 창이 지정한 영역 안에 적에게 일곱 번 내리치는데 이게 굉장히 강력하다. 얼티밋 가루다도 알까지 데미지를 줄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녀석입니다. 친구들은 리온 스킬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 겜스넥!